제일 지리는 카드가 남아있죠. 다크암드 드래곤이라는 카드인데 실제로 얘가 지금 유희왕이 현존하는 대회판 카드 중에서 가장 비싼 카드는 맞아요.
네.
그 다음이
브류나크. 네.
빙결계용 브류나크. 근데 저는 사실 브류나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운 게 똑같은 그 사선 시크가 숨겨진 세력에 존재해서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수집하는 입장에서 살짝 끌리지는 않더라고요.
네. 헐. <laughs> 네네네. 아,
그러니까 예전 대회판 카드들이 14시크로 나왔던 게 요즘 재판돼서 나오면은 그게 가격 가치가 급격히 떨어지더라고요. 실제로 증식해지도 그랬었고 비쌀 때는 20만 원까지 갔었는데 똑같은 시크 처리가 되어 있는 카드가 팩으로 나왔을 때 가격이 미친 듯이 하락해서 그런 의미에서 사선 시크는 더 이상 발매가 안 되기 때문에 더 귀하고 이제 보존 가치는 계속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카드 설명을 드리자면 이 친구들은 사실 대진운만 잘 짜여지면 몇 장이든지 풀릴 수 있는 카드잖아요.
더 귀하다.
근데 이 친구는 진짜 그때 우승자 특전이었어가지고 굉장히 구하기 힘든 희소성이 있는 카드죠.
그때 우승자 특전으로 혹시 몇 장이 풀렸는지 아시나요?
그것까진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이제 20장이 풀리고, 그리고 추가로 이제 희귀카드를 찾아라 그 이벤트에서 이제 좀 더 풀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게 EV09라는 대회판에서 가장 대표격으로 알려진 그런 카드들이고, 오늘 이거를 제가 뜯겠습니다.
개봉을 한다는 말.
<laughs> 네, 그래서 온 건데.
잠시만요. 그러니까 개봉을 한 다음에 바로 이제 PSA로 넘기.
그쵸.
저는 건들지 않겠습니다. 혹시라도 상처가 생기면 제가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제가 이거 10점을 너무 가지고 싶어가지고.
점이면 아마 있는 카드 중에서 가장 비싼 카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게 굉장한 도박이거든요. 사실 포켓몬도 PSA를 많이 보내지만은 유희왕도 나름 좀 가끔씩 좀 보내는 편인데, 유희왕이 진짜 하드예요.
네. 이거 10점 나올 수도 있겠는데.
그거요? <laughs> 이건 안 나와요. 이건 재물이에요.
재물이에요?
네, 재물이에요. 근데 이게 저는 그냥 한 번 찍고 그냥 뭐 끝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되기 때문에. 말을 너무 많이 했네요.
아니, 너무 좋았어요. 다캄드만 이제 일단 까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드죠?
근데 제가 들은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 미개봉 상태로 팩 안에 넣어놓는 게 오히려 카드 데미지가 많이 된다라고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네. 네. 보통 미개봉을 이렇게 보관을 할 때 이렇게 팩케이스나 이런 걸로 보관을 하면 괜찮거든요.
네.
근데 탑로더나 세이버에 이렇게 끼워 넣잖아요. 꽉 조여지면서 이제 비벼지면서 기스가 좀 발생할 수 있어서 그것 때문에 그런 거지 뭐 팩케이스로 잘 보관하면은 전혀 상관없고, 그냥 뜯기가 좀 그래서 장갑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오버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아마 유희왕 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거의 가치를. 그래서
입니다. 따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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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잇.
오, 조심하세요.
일단은 이거 지금 잘라서 마이너스 200입니다. 아, 빡세네.
자, 상태 한번 볼게요.
일단 센터링은 완벽한 것 같거든요.
근데 센터링이 일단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좀 와,
2009년 스멜.
잠깐만. 앞면은 그냥 완전 S급이에요. 이렇게 뭐 홀로기스나 이런 거 전혀 안 보이고 앞면은 진짜 뭐 두말 할 데 없는 S급이고요. 제가 EV09 올텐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슬리브 그래도 성공 확률이 한 50% 정도는 될 것 같아요.
100%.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보낼 거냐면은 이게 약간 저는 그레이딩을 많이 보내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잘 나오는 것 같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앞에다가 상태가 안 좋은 카드 두 장을 배치를 하고,
뒤로 갈수록 상태가 좋은 것들.
그쵸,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할 건데 두 장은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 옛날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상태가 살짝 애매한 저지먼트를 하나 구해가지고, 네네네네, <laughs> 저지먼트를 앞으로 하고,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가장 최근에 나왔던 펄 네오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한 B 플러스급 정도 되는 거를 이렇게 배치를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장 PSA로 보내겠습니다.
요건 top load 안에 있는 거죠, 당연히. 아, 깜짝이야. 야.
이것도 이제 앞으로 보낼 건데 얘네도 이제 상태가 좋다 보니까 얘네들만 막 10점 나오고 <laughs> 이거 안 나오면 좀 너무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서 따로 보냅니다. 그라운드가 들어있던 잔해입니다.
이게 200만 원짜리. EV 리뷰라고 알고 왔는데, 이거 눈앞에서 이렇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고.
네.
<laughs>
나름 또 좋은 구경하신 것 같기도 하고.
네, 좀 눈갱 당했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이거 선물로 드리려고
이게 뭐죠?
이거 푸시카우스키.
이건 못 받겠어요.
아니야, 진짜. 예, 그렇게.
이걸 받아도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감사드리고 안 받아도 될까?
네. 오늘 한번 도전을 한번 하는 거고요. 일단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예, 화이팅 응원해주세요.
좀 화이팅!
10점 꼭. 가까운데 10점.
그리고 또 이제 돌아오면은 또 영상 한 개 올리실 거 아니에요?
제가 이거 구하려고 이게 초판 리자몽까지 제 재물로 바쳤거든요.
네.
제가 가장 아끼는 그냥 포켓몬 카드를 이제 약간 트레이드로 해가지고 구한 건데,
포켓몬 쪽에서는 좀 물러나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수집 방향을 살짝 바꾸시는 건가요?
요즘에 좀 <laughs> 모을 게 없어요, 사실. 매물이 안 떠서.
경우엔 특히, 예.
네. 일단 뭐 그렇습니다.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 골드지님이랑, 네. 화이팅!